어, 그, 뭐, 저는 어, 아무래도 이제 보원 형님이랑 같이 이제 콤비 플레이를 하면서 정말 즐겁게 사기를 치고, 일단은 뭐 이게 저희 사기패가 모였을 때가 가장 명장면이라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사실은 여러분들도 어, 뭐 코믹이라고 했을 때 어, 정말 뭐 즐거운 그런 모습들만 보였을 거라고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
근데 어, 영화 보다 보면 정말 조금 가슴 아픈 네, 그런 드라마 장면도 나오고, 그래서 여러모로 참 어, 모두가 다 명장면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렇죠. 네. 그래요. 어느 하나 좀 빠뜨릴 수가 없겠죠.
예.
유승호 엄청 착해요.
고마워요. <laughs> 어,
진짜 거짓말을 못해요. 차라리 말을 안 해요.
예.
네, 그래서 음, 그 선의의 거짓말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.
그래요. 예. 아, 이거 제가 밝히긴 그런데 유승호 씨 지난번 영화 때 인터뷰하면서 거짓말 탐지했는데 한 개도 안 걸리시더라고, 진짜로. 예. 그런 배우가 처음이어가지고 저도 기억에 남아요. 박수 한번 주세요, 유승호 씨에게. 영화 속에서만 거짓말을 잘합니다.